안녕하세요. 너무 오랜만이죠? 오늘의 시작은 요즘 폭풍처럼 인기를 끌고 있는 포켓몬의 히로인, 아니 히로인, 가만있어봐. 바로 이브이 양과 함께 하겠습니다. 이브이 양입니다, 여러분. <laughs> 똑같죠? 아이고. 이브이 양과 함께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되게 오랜만이죠? 이브이 양, 안녕. 잠시만 실례하겠습니다. 이브이 양이 땅으로 내려가길 바라시니까요. 그럼 이만 흉 내려가시고요. 오랜만이죠. <laughs> 너무 지저분한 배경이 보이고 있네요. 정말 오랜만에 키아입니다. 너무 많이 기다려주신 분이 <laughs> 있겠죠? 네, 뭐 민경님이나 뭐 우리 희우님, 뭐 기타 등등, 모든 저의 팬분들이 악플러 웃기지만 안 좋게 생각하신 분들까지 사랑합니다. 오늘 제가 아시다시피 정해진 시간이 15분이므로 빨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오랜만에 뵈서 죄송해요. 저 근데 인간적으로 정말 너무너무 바빴답니다. 그리고 사실 지금도 바쁜데요. <laughs> 조금 너무너무 안 올리는 것 같아서 빠르게 여유를 갖고 해보았습니다. 안 그러면 영원히 <laughs> 계속 delay 될 것 같아서요. 오늘 갑자기 너무 오랜만에 비디오를 켰더니 흥분했네요. 오늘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, 뭘할까 하다가 지난번에 왜 잠깐 말씀드렸던 3컨셉 아이즈의 Liquid Sparkling Pigment, 응? Sparkling Liquid Pigment입니다. <laughs> 네, 요거 저번에 리뷰했었는데 조금 리뷰가 좀 신통치 않았다 요러시는 분들이 많아서, 많은지 모르겠고 한 분이 계셔서 다시 한번 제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라고 했기 때문에 왠지 이거가 해결이 안 나면 숙제가 안 된 것 같은 느낌이랄까? 그래서 오늘 숙제를 하고자 이렇게 비디오를 켰습니다. 어머, 키아가 안 보이네요. <laughs> 안 보이면 안 보이는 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보일지 모르겠어요. 과감하게 준비를, 아니 야심차게 준비를 했는데, 따란, 그때 막 잘 안 보이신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스케치북, 하얀 스케치북에다가 해보았습니다. 그래서 일단 제 얼굴은 중요치 않기 때문에, 자, 미스틱은 약간 이런, 뭐라 그러지? 투명인데 굵은 펄이 들어가 있어요. 엄청 굵은 펄. 미스틱.
이거는 바른 지 한 10여 분 되고 마른 상태거든요. 약간 오펄? 오팔 막 파란색도 있고 다양한 굵은 펄이 있고요. 그 다음에 글리머. 글리머는 약간 핑크색, 조금 미스티크보다는 조금 가는 펄이고요. 핑크, 약간 핑크빛이 도는 오펄. 이게 진짜 오펄 톤인 것 같아요. 미스틱은 약간 화이트 톤이라면 글리머는 약간 핑크의 잔 펄이 보이죠? 보이시죠? 이런 느낌입니다. 아, 제가 뭐지 이거? 아이폰 SE다 보니까 핸드폰 한 개가 있어요. 그냥 좀 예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 조이풀. 조이풀은 핑크 펄이에요. 핑크 펄. 근데 정말 고운 핑크 펄입니다. 봄에 바르면 너무 예쁘겠죠? 그 다음 핑크 헤이즈. 핑크 헤이즈는 정말 핑크 헤이즈처럼, 근데 약간 조이풀보다는 좀 뭐라고 하지? 약간 copper빛이 돌아요. 약간 오렌지 지금 잘 안 보이시죠? 죄송해요. 근데 이게 최선이랍니다. 자, 약간 copper빛이 돌아요. 그래서 조이풀보다 살짝 어둡지만 약간 오렌지기가 살짝 더 추가된, 약간 갈색기가 추가된 핑크랄까? 네, 요런 가는 펄이고요. 그 다음에 글로리! 글로리는 조금 황금색이에요. 완전 황금색. 보이시죠? 황금색 펄. 그 다음에 여기에 뭐니? 로얄몬드. 로얄몬드는 황금색 펄인데 조금 약간 copper 오렌지 색깔 들어간 굵은, 그러니까 글로리보다는 조금 굵은 황금 펄이에요. 비교되시죠? 글로리가 조금 더 밝고 약간 더 노란 톤입니다. 그 다음 마지막 스타링. 스타링은 훨씬 더 오렌지빛이 강해지면서 갈색기도 돌고 오렌지빛이 강해지면서 좀 펄도 더 강해지고 약간 그런. 그래서 로얄몬드가 글로리하고 스타링 섞어놓은 듯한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요렇게 그때 왜 색깔 잘 안 보여요 라고 하셨던 분들 있잖아요. 그래서 다시 한번, 죄송해요. 이게 빛이 왜 이렇게 되지? 그래서 이게 미스티크부터 뭐지? 글리머, 조이풀, 핑크 헤이즈, 그 다음에 글로리, 그 다음에 로얄몬드, 그 다음에 얘 뭐니? 스타링까지 이렇게 Liquid pigment 7색 전색을 발색해 보았습니다. 그때 막 나름대로 약간 주먹구구식으로 막 하느라고 막 조금 부족했던 점 사과드리고요. <laughs> 이 좀 만족되셨나 모르겠습니다. 이것도 마음에 안 드시면 어떡하지?
이상 더 확실한 <laughs> 칼라를 보실 수 있는 게 있을까요? 물론 살색에다가 약간 살에다가 해보는 것도 좋겠지만 이렇게 화이트 종이에다 했을 때 더 정확하게 빛이 나오지 않을까요? 그래서 일단 저번에 살빛에다 했다가 잘 태가 안 나가지고 제가 종이에다 한 거거든요. 그래서 부족하지만 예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. 약간 그리고 너무 오랜만이라서 또 비디오를 켰더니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좀 약간 쑥스럽긴 한데 요즘에 좀 일 때문에 좀 많이 바쁘고요. 그 다음에 쭈니 <laughs> 벌써 여기 들어가서 자네요. 쭈니도 요즘에 약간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뭔가 좀 몸에 살짝씩 이상도 생기고 해서 약간 여기저기 약간 뭐라 그러지? 막 신경도 많이 쓰이고 해서 좀 정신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참고로 물론 화장품에 관련된 이렇게 뷰티에 관련된 비디오도 전 참 재미있고 또 앞으로도 뭐 이렇게 할 건데요. 약간의 예고를 드리자면 사실 저는 다년간에 약간 물론 뭐 저보다 훨씬 오래 하신 분들도 많겠지만 다년간에 영국에서 유학 생활을 하고 왔거든요. 그리고 지금 현재 영어 선생님을 하고 있어요. 뭐 자신의 Q&A는 아닌데요. 그래서 앞으로 다음 비디오에서는 아마도 그 유학 관련 상담까지는 <laughs> 아니고 그냥 스스로 혼자 떠드는 거지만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, 그러니까 제가 지금 선생님으로서 일을 할 때 예를 들어 학부형이라든지 아니면 학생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들을 골라서 혹시 외국에 대한 관심이 있으신 분이거나 유학 관련 비디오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. 그래서 물론 같은 키아가 하는 거지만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몇 명 아니시더라도 궁금하신 점을 댓글이나 뭐 이런 거 달아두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최선을 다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참고로 저는 미국의 유학 경험은 없고요. 영국의 유학 경험이 한 7년 여 개월, 그래서 한 8년, 횟수로 8년 정도 있었거든요. 그래서 물론 더 오래 하신 분도 있겠지만 그 안으로 겪었던 제 경험이라든지 그리고 지금 현재 일을 하면서 뭐 알게 된 정보들이라든지 그래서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하나는 제가 이제 유학 시절에 사실은 저는 미술 전공을 했어요. 그리고 이제 영국에서 이제 미술 쪽으로 MA를 두 개를 하고 왔는데 이제 아무래도 지금 그거를 펼치지 못했잖아요. 지금 영어 선생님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배웠던 거를 강단에서 펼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유튜브에서 아주 재미있는 방식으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. 뭐 물론 관심이 어느 정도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일단 제가 그냥 해보고 싶은 제 꿈이거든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많은 돈과 노력을 들이고 왔지요. 그래서 <laughs> 오늘 조금 많이 오랜만에 했더니 너무 좀 방방 떴는데 그래서 앞으로 그런 거를 예고를 하고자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끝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지금 3컨셉 아이즈의 이 liquid pigment를 다시 하기로 했는데 계속 안 하고 있으니까 막 엄청 숙제를 안 한 기분이고 비디오를 만들 때도 아 그거 만들어야 하는데 라고 계속 속으로 생각하게 되고 약간 마음이 무거웠거든요. 그 한 분에게도 꼭 갑자기 제가 <laughs> 오늘 그 성함을 아직 캐치를 못했는데 그분께도 꼭 만족하실 수 있는 비디오였으면 좋겠고요. 뭐 아무래도 그때 실망하셔서 다시 안 찾아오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그렇지만 지금이라도 새로 보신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. 그리고 <laughs> 리차드는 뭐야? 그 3컨셉 아이즈의 liquid pigment는요. 되게 건조하기 금방 이렇게 바를 때 되게 촉촉한데 금방 건조해지면서 펄기가 되게 남아요. 그래서 이거 단독으로 쓰기보다는 물론 이런 색깔은 단독으로 이런 색깔이란 단독으로 쓰기 권장하는 색깔은 glimmer 색깔이나 예를 들면 뭐 조이풀, 핑크 헤이즈나 알몬드 이런 애들은 아니 글로리 이런 애들은 단독으로 괜찮아요. 근데 좀 펄이 큰 미스티크나 로얄 아몬드나 스타링 이런 애들은 단독으로 쓰면요 약간 얼룩덜룩해 보여요. 그러니까 제 생각에 밑에 뭘 깔고 약간 sparkling한 이렇게 포인트로 굵은 펄로 딱 주기에는 그러니까 더 빠르게 좋은 용은 로얄 알몬드, 스타링, 그 다음에 미스틱 요 정도로 해드릴게요. 그리고 아 참 또 하나 더 제가 <laughs> 살짝 나이도 있고 그렇게 막 예민한 피부는 아닌데 약간 미스티크나 스타링 같이 좀 펄 큰 애들을 요런 스타링 같이 좀 펄 큰 애들을 발랐더니 약간 눈이 시리고 따갑고 약간 이런 게 있었어요. 얼룩도 얼룩이지만 마르면서. 그래서 참고로 하시겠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눈가가 좀 예민하시다면 좀 고려를 해보시면 좋겠어요. 그리고 뭐 서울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홍대나 소공동 롯데 영플라자 옆에 아니, 롯데 옆에 영플라자 있잖아요. 거기 가시면은 뭐 요즘에 STYLENDA 매장 워낙 많기 때문에 부산에도 지점을 열었다라고 하네요. <laughs> 스타일난다와 전혀 상관없는, 1도 상관없는 <laughs> 키아입니다. 그래서 일단 네, 그래서 혹시 일단은 먼저 테스트를 해보고 결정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그래서 너무 오랜만에 뵈서 감사하고 또 기다려주신, 언제 오시냐고 또 여쭤봐 주신 우리 민경님 외 많은은 아니고 몇몇 제 친구들 팬이라고 하기에는 제가 뭐 또 아닌데 그러기 좀 웃기고, 그 다음에 제 친구분들과 반갑게 다시 인사를 하면서 오늘의 비디오는 여기서 마칠까 해요. 사실은 지금도 되게 늦은 시간인데, 아, 제발 빨리 올려야 될 텐데 막 날마다 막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그리고 정말 행복하고 이상한 기분이 참 듭니다. 그래서 뭐라 그러지? 정말 저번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새로운 친구가 생긴 기분이랄까? 막 그런데 조금 그런 것 같아요. 요즘에 1인 1가구이잖아요. 그래서 물론 저에겐 쭈니가 있지만, 그래서 그런 친구분들이 서로 생기고 그 다음에 서로 도움을 줄 수 있고 모르는 지간에 그런 사이가 된다면 정말 좋을 듯 합니다. 그래서 너무너무 다시 만나서 반갑고요. 키아는 또 빠른 시일 내에 찾아오도록 할게요. 이제부터 좀 자주 올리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에 너무 피곤해서 막 들어오면 누워서 자기 바쁘거든요. 그래서 약간 좀 그랬지만 정말 많이 열심히 올리도록 할게요. 그러면 좋은 저녁 되시고요. 여러분 사랑합니다. 이상 러블리 키아였어요. 안녕.